얘는 검색해도 게임도 안 나와있다? 카테고리 없더라. 어? 아, 이게 뭐야! 이게 뭔 게임이야! 아, 나한테 귀여운 게임이라며.
귀엽고 잔잔하긴 해. 크크.
아, 그래, 코끼리까지만 가면 뭐라도 보일까?
아, 나가!
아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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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하다. 내 진짜 여기까지 열심히 왔거든. 제발. 그래 그래 그래, 봐주는구나. 그래 그래. 기리야 고맙다. 복 받아라 복 받아라. 하, 내가 속이 깝깝하다 깝깝해. 어? 악어? 어? 분명히 움직이겠지 저놈? 악어는 믿어서는 안 된다고 했어. 악어의 눈물. 나는 네가 무슨 짓을 생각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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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어씨 나 봐줘? 악어씨 나 봐줘? 진짜 나 봐줘? 어? 그럼 나 열심히 빨리 갈게. 미안해. 잠깐만 잠깐만. 해 뜰 때까지만. 해 뜰 때까지만이다. 어, 해가 너무 빨리 뜨는데? 다음 날까지만. 악어야, 다음 날까지만 부탁이다. 기다려다오. 다음 날까지는 꼭 갈게. 싸패 악어 새끼. 사람이 이렇게 화가 날 수가 있구나. 아, 진짜 두 번은 하지 마라. 당했잖아. 나랑 약속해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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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진짜 안 돼. 나 진짜 안 돼. 왜 긴장돼? 왜 긴장돼? 나 긴장하지 마. 긴장하지 마. 너 넘어갈 수 있어. 넘어갈 수 있어. 절대 조심해. 너 이씨, 너 라코스테야 이 새끼야. 내가 바로 전화해. 너 밀렵꾼들한테 바로 전화할 거야 이 새끼야. 니 바로 가죽이야. 너 그냥 이 새끼 떡대라니. 니 내가 가죽으로 만들어서 내가 그냥 아주 목에 걸고 다닐 거야. 나 효도해야겠다 야. 우리 엄마한테 백 줘야겠다 야. 잘 죽어 이씨. 어째서 나한테 이런 일이. 불안하다.
진짜 내 머리에 오줌 싸.
어? 뭔가가 뭔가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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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거 뭐지? 불안하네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라고 <laughs> 말하고 이러고 가는 게 진짜 레전드. 오, why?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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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었어요. 오, 돈이 있어. 심심치 않게 챙겨드렸습니다. 하하하. 그 거북이 녀석 말이야. 다시는 못 보게 될 거야. What? 으쌰, 으쌰, 으쌰. 너무 빨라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, 나? 아! 크아, 크아, 끝이 보여, 끝이 보여. 아, 악어가 또 있어요, 젠장! 아, 근데 다른 걸 다 떠나서 진짜 힘들어. 어? 뭐. 우와, 고마워! 우와, 대박! 나 열심히 할게. 고마워. 역시 표식이야.
어? 아, 저 앞에 새나 먹으라고, 악어야. 으아! 가세요라! 으아! 미친놈아, 가라고, 가라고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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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고! 아야야야야야, 가라고! 여기는 멈추면 어떻게 되나? 아, 궁금해하는 내가 싫다. 궁금해하지 마. 절대 궁금해하지 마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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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였다고? 아, <laughs> 진짜. 우승하면 456억 짐바브웨 달러를 드립니다. 야, 그거 진짜 엄청난 상금이잖아요. 참치다, 참치. 안녕하세요. 미스터 펭귄입니다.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죠. 툭툭. 헉! 당신을 위한 플라워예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물고기가 나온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전 이만. 어, no! 그거 아니에요! 그거 내려놔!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야!
크 크 크 크 크 크 크 크 크 크.
아, 정신적 데미지가 너무 크다. 이번 건 좀 셌다. 할 수 있다. 조금만 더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아, 이럴 때 왜 이렇게 제일 깝깝하냐. 아이고, 소리가. 문이 열리고? 저 왔는데요. 어? What? 정리했습니다. 아, 정리하고 나니까 마음이 시원하네요. 다시는 만나지 말자, 거북아.